안녕하세요. 가상화폐 전문 트레이더 차트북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코인 두들주고요. 최근 계속 꾸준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는 이전 고점을 명확하게 회복한 상태이고 이 흐름만 놓고 보면 현재 추세는 분명히 상승세가 맞습니다. 다만 이전 고점을 잡은 직후 구간은 가장 조심해야 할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런 위치에서는 세력들의 흔들기 및 개미털기 조정 분명 나오고요. 중요한 건 이 조정이 하락 신호가 아니라 조정 구간이 끝난 뒤에 지금까지의 상승보다 훨씬 강한 폭등이 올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보고 끄시지 마시고 앞으로 있을 폭등 일정과 언제 매입할지 매수 타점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건너뛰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좋습니다. 자, 두들즈 코인 십이월 이일 오 점 육 원 부근에서 현재 구 점 구 원 부근까지 올랐는데, 제가 지난 영상 두들즈 코인에 대해 다뤘을 때 정확히 십이월 일일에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매수 매도가 전달드렸는데 믿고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수익 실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 구간에 참여하지 못해서 아쉬워하실 분들 계시잖아요. 제가 특이사항에 적어놨듯 곧 이 차 폭등이 있을 예정이니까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건 제 개인 번호인데 공일공 이사칠일 팔칠팔이 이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 이 차 폭등 일정 전달드릴 거고요. 금전 요구는 절대 안하니까 제가 앞으로 맞는지 틀리는지 관망이라도 해보시고 영상 뒷부분에 이 차 폭등 이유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특이사항으로 이 차 폭등이 있다고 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자체 mainnet 출시 일정이 있기 때문인데, mainnet에 대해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한 번만 설명해 드리자면, mainnet이란 은행이 아닌 개발자에 의해 완벽하게 작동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말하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은행이 아닌 개발자가 작동하기 때문에 더욱 안전하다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더 안전하게 코인을 안전자산으로 보유하려는 재벌들이 늘어나고 세력들이 들어온다는 말이죠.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모두 mainnet이잖아요. 이 두 코인 모두 mainnet 출시 이후에 처음으로 smart contract를 실사용하는 프로젝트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하나의 생태계 플랫폼으로 성장했었고, 그 후에 많은 자본들이 몰려서 결과적으로 엄청난 폭등이 왔었죠. 근데 보통 mainnet 출시 일정이 악재로 인식이 되잖아요. 그런데 악재 선방영 이후 폭등이 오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타이밍만 알면 최저 타점에서 점차 세력들이 몰려서 순식간에 폭등이 일어나고 최고 타점을 먹을 수 있는 이벤트인데, mainnet 일정 때 세력들이 언제 시장을 흔들고 언제 물량을 털어낼지 개인 투자자분들은 알 방법이 없잖아요. 앞으로 일어날 패턴을 미리 말씀드리자면 mainnet 일정에 맞춰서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로 폭등이 일어날 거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뒤늦게 뉴스나 에스엔에스로 이미 다들 알고 있는 정보를 듣고 바로 추격 매수하실 거잖아요. 이땐 이미 늦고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시작되겠죠. 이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잃고 정보를 알고 대응한 세력들만 벌어가는 이벤트라서 예측이 아닌 대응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들이 어떤 구간에서 매집을 했고 어떤 가격대를 방어하고 있고 어떤 지점에서 던질 가능성이 있는지 명확하게 분석해서 대응해야 하는 부분인 겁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한 상황을 한 가지 예시로 설명드리자면 구월 플라즈마 코인 mainnet 이벤트 때 육십삼 퍼센트 급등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이십 일에 미리 정보를 입수해서 전달해드렸습니다. 제가 구월 이십오일 최저 타점 천 원 이하, 구월 이십칠일 최고 타점 이천삼백 원 이상으로 정확하게 짚어드렸었는데, 정보 없이 투자하신 분들은 구월 이십오일에 어 오르네 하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고 이십육일에 잠깐 떨어진다고 괜히 겁먹고 매도하시다가 또 이 최고점을 놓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 고점에서 더 오를 거라고 홀딩하시는 분들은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하루아침에 일어나서 물리는 상황이 제가 앞서 말한 상황인 겁니다. 시장이 하루 만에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진입가, 목표가에 맞춰서 잘 따라와 주셔야 최저점에서 최고점까지 상승폭 전부 수익 내실 수 있으시고요. 이러한 정보가 없으면 미리 대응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mainnet이라는 게 자주 오는 이벤트는 아니라서 이번 기회 놓치시면 기회가 다시 오려면 꽤 걸릴 수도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리자면 지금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문자로 mainnet 일정 전달드릴 거고요. 그에 따른 최저 최고 매수 매도가 보내드리고 있고요. 금전적 요구 절대 없으니까 문자 보내실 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방송을 오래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지켜온 부분은 결과로 증명한다는 원칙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안내드렸던 진입 구간과 목표가들은 모두 영상 날짜 기준으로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관점으로 시장을 분석해왔는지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시청자분들이 불필요한 손실을 줄이고 올바른 투자 기준을 세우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철학은 방송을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고 모든 분석과 정보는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기준과 동일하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도록 구성해 두었으니까 밑져야 본전으로 관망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리자면 두들즈는 곧 강한 상승 흐름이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주의하며 매수매도 해야 한다. 지금 중요한 것은 예측이 아닌 정보와 대응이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와 대응이라는 사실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가상화폐 전문 트레이더 차트북이었습니다.